방치된 건물은 오랜 기간 동안 공포의 소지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건축물은 전국 어디에서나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아름다운 풍경을 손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안전 문제도 야기하여 특별한 법률이 마련되어야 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거의 어디서도 철거되지 않습니다. 기자 정재훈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한 아파트는 마을 중심에 건설되었습니다. 건설사가 파산하여 건설이 중단된 이후로 십육 년이 넘도록 방치되어 왔습니다. 주민들은 매일 방치된 건물을 마주하고 있으며 이는 고유한 고통을 일으킵니다. 그것의 상태는 마을 전체에 알려졌거나 아닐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변에는 빈집과 방치된 가게들로 인해 완전히 버려진 지역이 만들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민들이 떠나고 마을이 침체되면서 작은 골목길은 황폐화되었습니다. 해안 국립공원 일부에는 로마 시대 상징을 바탕으로 건설된 거대한 건물이 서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면 잡초가 우거져 있습니다. 외부는 변색되었고 내부는 붕괴 위험이 있습니다. 이 큰 휴양지는 십 년 이상 동안 인기가 줄어들었고 지역의 유명한 방치된 건물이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전국적으로 이백팔십여 개 이상의 방치된 건축물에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에는 별도의 예산이 마련되기 위해 특별 법률이 제정되었지만 관련 예산은 아직도 승인되지 않았습니다. 매 삼 년마다 복원 계획이 수립되었지만 실제로 예산이 없기 때문에 복원 작업을 진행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방치된 건물은 사유재산으로서 처리가 어려워서 효과적인 복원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일월, 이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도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선 이런 썸네일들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초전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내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초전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월 초 고려제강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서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지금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월 초에 고려제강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일 점 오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저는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